오늘 저희가 같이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라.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점점 깊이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대언할 때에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대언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자랑스럽게 우리 믿음의 선배들로부터 이어받은 것 중에 하나가 주일 성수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거룩하게 지키라. 여러분, 이 말씀은 구분하라 또는 구별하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날은 다른 날과 구분해서, 구분해서, 구별해서 지키라는 말씀이지요. 이 거룩함이라는 의미 속에는 정확하게 구별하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을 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의 핵심은 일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십일 절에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구별해서 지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성경은 왜 우리가 이 날을 거룩하게 지키고 구별해서 지켜야 되는가? 성경은 하나님의 천지 창조가 이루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즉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출애굽기 삼십일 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어기면은 죽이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안식일을 강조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천지 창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쉬셨다는 이 말씀을 휴식이라는 개념으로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날은 쉬는 것이다. 하나님도 쉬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다음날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쉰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많이 가질 때가 있지요. 근데 여러분, 천지 창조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말씀은 그렇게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여기에서 이 창조란 말은 하나님께서 단순, 단순하게 만드셨다는 그러한 창조의 개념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운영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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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우리 사람은 물론이와 모든 만물들은 더 이상 손댈 것이 없, 손댈 것이 없도록 아주 완벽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칠 일 날을 구별해서 그날을 복주기 위해서 안식하셨다, 쉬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그날을 우리 보고 기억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구별해서 지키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육 일 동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은 더 이상 손댈 것이 없는 완벽한 그 완벽함이라는 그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고백하는 날, 신앙으로 고백하기 위해서 우리를 보고 안식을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 다른 안식일의 의미는 신명기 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특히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을 너희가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 번째 재창조의 역사를 계획하셨습니다. 누구 안에서, 누구 안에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출애굽 사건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종되었던 너희를 구원해냈기 때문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창조된 또 구원받은 인간은 우리의 의 때문에가 아니라 오직 어린 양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재창조, 재창조의 대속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 우리가 안식일을 지켜야 될 이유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구약의 모든 안식일의 규례와 또는 안식일의 제도는 오실 메시아를 통해서만 구원이 있다는 것을 그렇게 그날을 정해서 우리 지키고 기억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키는 것은 안식일이 아니고 주일이지요. 여러분, 안식일의 실체가 누구입니까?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안식일의 실체이십니다. 그러면 이천 년 전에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면은 더 이상 모형이 그 날로 설명되었던 그 안식일이란 날이 더 이상 필요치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고 잘 기억하셔야 될 것은 예수님은 안식일을 폐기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안식일을 완성시키려고 오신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 또는 유대교와 몇몇 종교들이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것은 누구들 기다리기 위해서입니까? 처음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은 지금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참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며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목숨처럼 붙들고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안식이 실체가 직접 왔기 때문에 모형을 붙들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안식일이 우리에게 필요가 없어졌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안식일을 지킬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그럼 왜 우리는 주일을 지켜야 하고 있습니까? 왜 주일을 지켜야 할까요? 이 질문에 많은 분들이 그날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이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주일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주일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을 지켜야 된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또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열심히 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지금까지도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 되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게, 못 박아 죽게 하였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사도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복음이 증거되고 있지만은 그러나 사도들과 기독교가 복음을 증거하지만은 아직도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와 유대교는 자연스럽게 분리될 수밖에 없었고요. 그 분리되는 과정에서 같은 신앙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 나의 메시아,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앙 고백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모여서 따로 예배를 드리게 된 그날이 바로 안식 후 첫날, 그 다음날 주일, 우리가 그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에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안식 후 첫날 그 주일 예배가 바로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을 보면은 유두고라는 소년이 창가에 앉아 예배를 드리다가 깜빡 졸아서 이 층 창가에서 떨어져서 죽게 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내려와서 다시 살려내는 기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십 장 칠 절에 보면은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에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주간 첫날, 이날은 안식 후 첫날 주님이 부활하신 주일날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왜 모였습니까? 우리가 떡을 떼려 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떡을 뗀다는 말은 성찬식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 당시에는 모든 예배마다 성찬식을 드렸습니다. 첫날에 성찬식을 하려고 모였다는 이 말은, 첫날에 성찬식을 하려고 모였다는 이 말의 정확한 의미는 예배를 드리고자 모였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날이 주일이었습니다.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안식 후 첫날 예배를 드린 이 예배는 지금까지 오늘날까지 주의 날, 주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안식일이 완성되었다면은 우리가 왜 이렇게 특별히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지켜야 할까요? 여러분, 월요일도 주의 날입니다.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다 주님의 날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날인데 특별히 일요일을, 주일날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까? 이날이 다른 날보다 더 소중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구분해서 예배를 드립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주일날을 성수해서 정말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지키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이 날이 다른 날보다 더 소중한 날이 아니, 소중한 날이기 때문이 아니라 이 날이 한 주간을 시작하는 첫날이기 때문에 나머지 날도 이 주일날처럼 우리가 주일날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구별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고백하는 그러한 신앙을 고백했던 것처럼 이 주, 주일을 시작하는 첫날 이 신앙 고백을 하는 것처럼 다른 날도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겠다는 신앙 고백을 하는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날도 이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키지 않으면은 나머지 날도 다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날을 더 중요하게, 더 소중하게 구별돼 가지고 우리가 주일을 강조하고 예배를 강조하는 것은 나머지 날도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시간, 나머지 날도 내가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하고 나의 시간을 묶어두는 그러한 고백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일 성수는 어쩌면은 하나의 형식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사실상 나머지 날도 내가 똑같이 살아가겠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을 선포하는 날, 주님의 날을 선포하는 한 주간을 시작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 주일 성수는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며 우리가 매일매일 새롭게 새롭게 그날을 지키는 것이 주의 날입니다. 그래서 이 날은 다른 어떠한 날보다도 구별돼서 또 성별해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식이 만들어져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점점 이 주일날을 우리는 쉬는 날로, 내가 밀렸던 일들을 하는 날로, 또는 하고 싶은 일들을 하는 날로 우리가 이 날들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잘못된 주일 문화를 바꿔야 합니다. 우리가 주일날 이 거룩한 예배의 행렬이 계속해야 주님 오실 날 그날까지 이 예배가 온전히 이루어져야 온 세상 앞에, 주일은 하나님 앞에 온 민족이, 온 열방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날이람을 선포하며 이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결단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시며 우리가 구별돼서 거룩하게 지키는 이 주일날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시며 우리의 신앙 고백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접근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